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허물과 죄를 대신하여
나의 허물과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구주이십니다.
다시 살아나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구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늘 이 고백 속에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창세기 21장 1절로 8절 말씀을 통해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8세기 영국의 유명한 시인이요 찬송 작가인 윌리엄 카우퍼는 32세가 되었을 때에 인생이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생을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템즈강에서 떨어져 자살할 의도를 가지고 마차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살 시도는 그를 수상스럽게 여긴 마부의 방해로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 번째로 약을 먹고 죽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이웃 사람의 신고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시도는 동맥을 끊어서 죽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면도날이 부러지면서 세 번째 죽음의 시도도 실패했습니다. 네 번째로 목을 매달아 죽고자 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 그를 또 이웃집 사람이 발견하여 병원으로 그를 데려다가 살렸습니다. 네 번의 자살 시도가 실패하니까 카우퍼는 아, 나는 죽을 수도 없는 운명이구나 라는 생각으로 심한 우울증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는 거의 정신병자처럼 살아가고 있었는데 평소에 그를 아끼는 사람들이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했습니다. 특별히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작사한 존 뉴턴 목사님으로부터 신앙적인 권면을 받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를 쓰면서도 그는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가 작시한 찬송곡이 약 67곡이 됐는데 우리가 잘 아는 샘물 같은 보혈은 이 찬송시도 윌리엄 카우퍼가 썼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한 후에 참으로 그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관한 찬송시를 많이 썼는데, 우리 찬송가 207장에 귀하신 주님 계신 곳이라는 찬송시가 그걸 썼는데 그 중에 내용이 하나가 이렇습니다. 선하신 목자 우리 주 사랑이 풍성하도다. 우리가 기다려오니 위로해 주시옵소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107편 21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자하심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삶 속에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아무런 소망도 없이 정신적인 질환을 안고 살아가는 윌리엄 카우퍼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의 손길이 임하니 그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절망 가운데 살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우리의 인생은 달라지게 됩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외통이 변하여 즐거움이 되며 한숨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그 은혜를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나의 삶 속에 임하도록 간절히 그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의 인생을 누린 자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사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하셨지요. 창세기 15장 5절 말씀입니다. 그를 이끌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한 이 말씀이 선포된 지 14년째가 되었을 때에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이에요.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간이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자녀가 없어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사라에게 기쁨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얼마나 사라가 기뻤던지 그녀의 감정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죠. 본문 말씀 6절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어 웃게 하십니다.
아멘.
사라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왜 사라가 웃게 되었습니까? 아들 이삭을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마음의 소원을 품게 하셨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모든 나라의 아비요 어미가 되게끔 후손을 주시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사람은 그 꿈을 품고 살았습니다. 14년 동안이나 그 꿈을 품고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그토록 간절하던 그 마음의 소원이 응답된 것이죠. 그래서 사라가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그 웃음은 믿음의 성취로 인하여 온 웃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온 신앙의 승리에서 온 기쁨의 웃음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마음의 소원을 품게 하십니다. 그의 선하신 뜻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십니다. 우리 인생의 기쁨과 행복을 위해 약속의 복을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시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개인 삶에 대한 소원을 심어주십니다. 우리 가정, 직장, 그리고 생업대에 대한 소원을 심어주십니다. 우리 자녀와 교회에 대하여 소원을 심어주십니다. 그리고 은혜와 권능의 손길을 통하여 그 소원을 이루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쁨과 감격의 웃음을 짓게 하십니다. 오늘 아침에는 사라로 하여금 웃음을 짓게 하신 하나님의 구체적인 손길을 살펴서 우리 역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쁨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1절 말씀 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을 자세히 봐야 돼요. 말씀이 거듭거듭 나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나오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여 자식을 포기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요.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라고, 자신들에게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소망이 끊어져서 포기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후손을 준다, 자녀를 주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과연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죠. 그의 말씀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그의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의 말씀을 번복하시지 않습니다. 그의 자녀에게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많은 약속들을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영생의 약속을 주셨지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육신의 죽음이 우리 인생의 마침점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육신의 죽음 너머에 천국의 영원한 삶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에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산 자들은 영원한 몸으로 변화되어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토록 우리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집에서 살게 됩니다. 더 이상 썩지 아니하고 병들지 아니하고 죄를 짓지도 않는 영원한 몸을 가지고 영원토록 살게 되는 영생의 약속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기도의 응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면 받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자마다 문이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현장의 삶에 대한 보상을 약속하셨죠. 사랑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우리의 인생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일한 대로, 우리의 수고한 대로 갚아주시겠노라고, 보상해 주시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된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아느니라. 또한 하나님께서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오래 살고 싶으세요? 효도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은 네 생명이 길리라. 내가 하나님께 주신 땅에서 뭡니까? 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네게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고 약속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그의 말씀하신 대로 그의 약속들을 우리 인생 속에서 행하십니다. 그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는 웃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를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사셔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일하는 시간이 정확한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매우 정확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 때문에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뭐가 돼요? 시기가 돼요. 누가 말씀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이 이르니 사라가 이삭을 낳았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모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으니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 겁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하나뿐이 없는 자녀를 누군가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리 자식이 많아도 누군가의 생명을 위하여 내 자식 중에 하나를 내놓지 않아요. 내놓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뿐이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어요. 그의 생명을 내놓으셨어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관심 또한 엄청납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펼쳐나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는 시간은 정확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으니 그의 시간대로 우리 인생이 펼쳐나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은 믿음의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의 시계는 우리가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시간을 맞춰놓고 그 시간이 이르면 하나님의 구원이 반드시 지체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들이 우리 인생의 시계를 맞추려고 하죠. 결국 조바심과 당혹감을 만나게 됩니다. 근심과 불안 속에 빠져듭니다. 불평과 원망을 낳게 됩니다. 그러다가 믿음에 대한 의심이 커지게 되어 결국은 믿음을 놓쳐버리는 실수를 범하고 맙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한때 그런 실수에 빠진 적이 있었지요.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다 생각되어서 인간의 생각을 내세우지 않았습니까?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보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결국 그들의 성급함은 나중에 그들에게 인생의 가시가 되었고 올무가 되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방법이 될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이 내 인생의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보다 우리는 앞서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고 그의 뜻을 저버리고 그래서 내 생각을 앞세우게 되면은 그 인생은 반드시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심어주신 마음의 소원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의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한 시간이 이르면 반드시 우리 마음의 소원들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웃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들이 웃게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나오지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우리가 왜 하나님 때문에 웃을 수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능력을 보여주시는데 조금도 주저하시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 몇 세라 했습니까? 100세라 했습니다. 그때 사라의 나이는 90세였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미 사라는 경수가 끊어졌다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사라에게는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삭을 봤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이삭의 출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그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보고자 하는 성도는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4장 19절과 21절 말씀이 <clears throat> 이를 증거하고 있지요. <clears throat> 그가 아브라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가 100세가 되어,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 속에서 아브라함이 자기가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걸 알면서도, 사라에게도 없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 능히 이루어질 줄로 확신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나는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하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삭은 하나님의 간섭 속에서 기적적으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육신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또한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를 위하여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늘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보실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은 하나님의 기적들로 이루어졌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지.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놓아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마치 마른 땅같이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으로 한낮에 더위를 막아주시고 불 기둥으로 한밤에 추위를 막아주셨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맛보지 못했던 만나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성 주변을 돌고 함성을 지르니까 견고하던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뜨거운 불무불 속에서도 메삭 아벳느고 사드락은 머리카락 하나 손상을 당하지 않고 거뜬히 살아남았습니다. 사자굴에 던짐을 받았지만은 다니엘은 어떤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니 병이 떠나가고 더러운 영이 물러갔습니다. 안진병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심지어 죽은 자들이 살아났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은 사람의 상식으로는 이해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기적들이 실제로 일어났고 또한 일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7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본문 말씀 7절은 간단한 말씀인 것 같지만 실상 그 안에는 두 가지의 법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라가 자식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이것은 세상 법칙입니다. 혹은 자연 법칙입니다. 인간의 생각 혹은 세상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사라가 자식을 가져 젖을 물리는 것은 가당치도 않는 것이지요. 근데 또 다른 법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이는 믿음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세상 법칙에서 불가능한 일이 가능한 일이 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법칙은 세상의 법칙을 뛰어넘어 역사합니다.
아멘.
믿음의 법칙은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어 역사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수준으로 가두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능력으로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대신에 믿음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믿음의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의 말을 선포해야 합니다.
늘상 몸이 아프다고 말하는 사람은 평생 육신의 아픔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법칙 때문입니다. 아이고 죽겠어, 아이고 죽겠어, 왜 나는 이렇게 살까? 입만 열면은 아프다고 하면은 그 믿음의 역사하지 않아요. 믿음의 법칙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내가 비록 육신적으로 아프고 온몸이 쑤시고 괴로워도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았으니 내가 나으리라. 비록 내가 지금 아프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거뜬히 낫게 하시리라. 믿음의 고백을 해야 돼요. 믿음의 찬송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불평한다고 우리가 의심한다고 해서 우리 질병이 떠나가지 않아요. 절대로 떠나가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의 고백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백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늘 인생의 문제 때문에 불평하는 사람은 평생 무거운 짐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믿음의 법칙이 전혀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마다 먼저 물으셨죠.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리고 선포하셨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그림을 그리시길 바랍니다. 몸이 아픈 자는 건강한 몸을 그려야 합니다. 문제투성의 삶을 살아가는 자는 평강의 삶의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안 된다의 생각을 버리고 된다의 생각을 품어야 합니다. 불평하지 말고 감사해야 합니다. 원망하지 말고 사랑해야 합니다. 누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능치 못하시 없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웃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꿈을 이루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심어주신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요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5절과 6절에서 다윗은 선포하고 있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언약의 자손 이삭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들은 믿음의 열매를 보게 되었고 기쁨과 감격의 웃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꿈을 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의 약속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환경과 처지로 인하여 믿음 생활을 게을리하거나 믿음 생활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법칙에 빠져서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웃게 하실 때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그의 시간 속에서 정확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를 믿는 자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 생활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인생 소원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